으차. 어우, 다섯 번은 된 것 같은데? 저기 새도 있네요. 어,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가면 물이 계속 연결됩니다. 아마도 계곡에서 흘러나오는 물인 것 같아요. 어, 이런 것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꾸준남자예요. 오늘은 임장을 나왔다가 물도 맑고 시골 경치가 너무 좋다 보니 한참을 혼자 놀다 왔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이고요. 저기 보이는 마을이 물건지예요. 그 뒤에는 산이 있고 그리고 앞에는 물줄기가 흘러 용문, 양평읍을 거쳐 남한강 그리고 한강으로 흘러갑니다. 이 정도면 배산임수라고 말을 해도 무리가 없지 않을까요? 지금 들어가는 길은 마을 안길이에요. 마을길은 그리 넓지 않더라고요. 그래도 차량이 들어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 지금부터는 살짝 경사가 있어요. 그래도 다 올라가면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어서 시원하더라고요. 지금 여기는 개천도 큰 게 있고요. 그 마을도 아늑하니 조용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 산세가 참 예쁘게 돼 있습니다. 네, 주변에 이렇게 돼 있고요. 한번 쭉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제가 이쪽으로 왔고요. 요 작은 건물을 끼고 우측으로 올라가면 됩니다. 와, 쟤는 뭐 서커스네. 넌 서커스구나. 우와. 예, 여기 우수관도 돼 있고요. 그리고 오수관도 다 돼 있습니다. 수도도 들어와 있고요. 어, 이 집은 지은 지 얼마 안 됐네. 예.
아스팔트로 다 포장돼 있고요. 어, 여기는 이게 소나무인지 향나무인지 참 멋있게 돼 있네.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요 뒷집이거든요. 아, 사람이 사시는 것 같네. 아, 저 뒤쪽에 원두막이 있고, 어, 여기는 이렇게 축대를 싸서 앞집하고 경계가 돼 있습니다. 뒤에는 산이 있고요. 여기 도로까지 같은 그 소유자로 돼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집을 완전히 개량했네요.
집에 사람도 있고 개도 많이 짖어서요. 저는 지금 다른 방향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
여기도 터를 닦는 것 같고, 저 앞에 보이는 게 청운면입니다. 면소재지 중심이고요. 어, 개천도 큰 게 있고 농협, 마트, 학교 전부 다 모여 있습니다. 양평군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쪽에서 왼쪽으로, 왼쪽으로 가면 홍천이 되고 정면으로 가면 횡성이 되겠네요. 강원도 홍천 횡성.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 어, 양평 읍내가 나오겠죠. 용문 거쳐서
이 길은 남서쪽 방향에서 들어가는 길이고요. 주변에는 전원주택을 짓거나 축대를 쌓는 곳들이 매우 많았습니다. 넓은 나대지와 밭들도 많았고요. 지금 걷고 있는 이 길도 아마도 머지않아 전원주택이 들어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지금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목적물인데 뒤쪽으로 묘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대추나무 심어 놓은 땅인 것 같고, 집 입구가 이쪽이네요.
아, 원두막이 있고 소나무, 소나무인지 향나무인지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뒤쪽으로도 전원주택이 또 들어올 수 있겠네요.
오늘은 진입도로에 대해 설명을 드려야 해서 토지 경계를 좀 넓게 봐볼게요. 국유지 도로가 마을 전체로 되어 있는데요. 바로 노란색입니다. 파란색은 사유지 현황도로고요. 바로 앞집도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건축을 하였습니다. 본 매각 물건도 도로를 개설하여 건축을 하였고요. 상하수도도 모두 개설되어 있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빨간색이 매각 물건인데요. 바로 이 부분, 노란색은 매각 물건이지만 지목을 도로로 지정하였습니다. 현재는 텃밭 겸 주차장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요. 만약에 위쪽에 건축을 또 한다면 도로로 내줘야 될 부분이 있다는 점도 아셔야 합니다. 거실창 기준 향은 남동향이고요. 건물은 이천사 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. 또 이 물건의 특징적인 것은 지금 보시는 이 선 안쪽은 이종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바깥쪽, 즉 이 매각 물건 토지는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지금은 좀 아쉽지만 마을이 확장되면 토지의 신분이 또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한번 기대해 보고요. 그럼 배치도를 보고 자세히 살펴볼게요. 보시는 것처럼 현황도로와 건축도로를 따로 만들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진입도로의 사유지가 걱정이었는데 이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었습니다. 본 건축물 토지 외에 정화시설과 현황 텃밭이 주차시설로 되어 있다는 것도 인지는 하고 계셔야 합니다. 이 물건은 임차인이 계시는데요. 보증금이 육천만 원이세요. 전입일자와 확정일자 그리고 배당 요구를 하셨어요. 말소 기준 등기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고요. 하지만 다행히 이분은 전액 배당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낙찰 받으시면 명도는 좀 수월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멈칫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토지 등기부에 있는 인수되는 지상권인데요. 이 부분은 예전에 소유자분께서 건축 전에 토지에 대출을 실행하셨어요. 농협에서 설정한 지상권인데요. 건축 후 대출을 갚고 근저당은 지웠지만 지상권은 그대로 두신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는 낙찰된 후 농협에 이야기해서 지워달라고 하면 지워지는데요. 만약에 걱정되시면 입찰 전에 한 번 더 농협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제시의 물건으로 보일러실과 수도 일식이 있어요. 매각처에는 원두막과 개사이고요. 아마도 이것은 임차인분이 설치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이야기를 잘해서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두막은 이 부분이고요. 보일러실은 뒤쪽에 여기입니다. 그리고 개사는 이쪽이고요. 수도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
지금 보시는 사진은 집 내부 구조인데요. 방은 세 개, 거실 겸 주방이 있고요. 욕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쪽에서 나오면 데크가 있고요. 그 데크를 통해서 원두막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럼 주변을 살펴볼게요. 여기는 경기도 양평 중에서도 강원도 홍천과 횡성군 경계선에 있습니다. 물도 맑고 산도 아주 좋습니다. 도보로 오 분권에 마트, 우체국, 은행 등이 다 있고요. 십 분 내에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생활 편의시설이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양평읍까지 나가시면 많은데요. 거기까지는 자차로 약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내외 정도 걸립니다. 그리고 청운면은 물줄기가 세 곳이 있는데요. 정말 물이 맑더라고요. 그리고 주변에 체육공원도 있어서 운동하기 참 좋았습니다. 그럼 넓게 봐볼게요. 춘천 사십오 분, 원주 오십 분 걸리고요. 그 외에 서울, 성남, 수원, 인천 등은 모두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. 물건 정리하고 시세 봐볼게요. 법원 경매 이공이이 타경 칠삼사구요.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합니다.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여물리 팔십육 다시 일 번지외 일 필지고요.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. 대지 백오십 점 육오 평과 도로 부분 십구 점 삼육 평이 있습니다. 건물은 주택 이십구 점 오오 평, 그 외 보일러실과 원두막 등 이 점 일이 평입니다. 감정가 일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에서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천칠백오십일만 원에 시작합니다. 최근 거래된 사례를 보면 밭은 평당 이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중반대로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. 면소재지 안쪽은 평당 팔십만 원대이고요. 대지는 이십 년에 이종 일반 주거지역과 자연녹지지역 반반인 토지가 평당 육십만 원에 거래되었더라고요. 면소재지는 이십이 년 칠월에 대지가 평당 백사십오만 원이었고요. 그럼 매각 물건의 감정평가서에서는 평당 팔십만 원에 측정했는데요. 그 감정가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대지 시세만 일 점 이억 정도 잡았고요. 도로는 오백만 원, 주택은 삼천팔백만 원입니다. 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에 판넬을 붙여서 건축을 했는데요. 그렇게 고급 주택은 아닙니다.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현재 금액은 일 점 일억, 최저가는 싸다고 보입니다. 마음에 있으시면 현장 임장 꼼꼼히 하시고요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현장에 가보시면 마을 위치도 괜찮고요. 산과 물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
요즘 가을 단풍도 멋지고 공기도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. 자연을 만끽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